어, 이겼어. 먼저 날렸다. 먼저 날렸습니다. 자, 태어난 곳에서 다시 만나자. 어, 저 새끼 복수하려고 fuck you 날리고 있는 거 봐. 보이지도 않는데. 오야, 개구리 잡아왔어. 앞으로 네가 우리 사냥 담당일세. 자네가 뱀을 잡아오게. 신났네. <laughs> 이 뭐야. <laughs> 춤추는 거 봐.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야, 근데 호랑이가 멍청하다, 야. 이거 호랑이한테 죽은 사람 있냐? 지나가면 모르는데? 뭐임? 어, 씨발, 깜짝이야. 개빨라. 야, 보고 배워. 저게 엘리트야. 여기 와가지고 fuck you부터 날리는 새끼들 저거 보고 배우라고. 시작하자마자 뛰어가잖아. 봐봐. 이 춤추는 새끼. 이 댄싱 머신 하나랑, 아, 댄싱 머신 둘이네. 이 인간 생존엔 제일 관심 없는 사람. 들썩들썩. <laughs> 아, 이제 디제잉까지. 어, 야, 그 정도 되면 인정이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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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it? 사사삭? <laughs> 야, 튀어, 튀어! 야, 튀어! 아, 이 녀석들, 과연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야, 튀어! 야, 존나 튀어! <laughs> 아, 씨발, 뭐야! 스네이크 어택! 야, 가자. 시간이 없다. 오늘 이거 엔딩을 봐버리자. 야, 이거 벌써부터 처먹을 궁리만 하고 있네. 사람이 이렇게 사악해요. 와, <laughs> 이거 꽃게도 아니고 이거 옆으로 걸어다니면서 코코넛 먹으려고 지 혼자 꽃게까지 등장했네. 타잔 이러고 있네. 아니 씨발, 일하라고요. 돌 위에서 놀지 말고. 돌 위에서 지 혼자 바람 쐬고 있네. 여기 아래 안 보이냐? 일 존내 하고 있는 거? 인간이 어떻게 저렇게 순수악이야. 코코넛 까주면 훔쳐먹어서 <laughs> 배고파서 뒤졌다고? 여러분, 저희 펭귄이 죽었어요. 장례를 치러줍시다. 오호! 오호! 어디에 손을! 어디 그쪽 세상에서 배고픔 없이 행복하게 살렴. 님 뒤에 뱀! 한 명. 엉덩이에, <laughs> 엉덩이 뱀한테 물려서 사망. 야, 우리 둘만 남았어. 아니, 씨발. <laughs> 어, 이거 뭐야. 이렇게 되면 이 배틀로얄의 최후의 승자는 바로 와타시! 웽! 아, 씨발, 뭐야! 스콜피온 뭐야! <laughs> 잘 가라, 애송이. 이게 야생의 세계다. 이거 언제까지 일 일차에 죽는 그런 삶에 만족할 거야. 포기하지 마. 우린 해낼 수 있으니까. 어, 뭐 하세요? 뭐, 뭐라고요? 근데 뒤뚱뒤뚱 걸어가네. 기저귀 찬 애기 같아. 뭐요? 나무 제가 주울까요? 돌은 왜 그렇게 높이 들고 계세요? 뭐, <laughs> 뭐요 이거? 왜요? 이거 준다고요? 아, 씨발! 미친 사이코가 순진한 척하면서 사람 때리는 게 일품이네.
어? 아니 왜 와서 박냐? 정말 살면서 제일 무서운 게 유능한 적보다 무능한 아군이에요. 애매한 팀원과 훌륭한 아군. 저 같은 사람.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이 부족이 흘러갑니다. 어느 정도. 다들 고마워할 줄 알아야 돼요. 하지만 이 새끼들은 고마운 걸 모르죠. 이야, 까는 거는 솜씨가 일품이네. <laughs> 이거 먹는 거 봐. 하루 종일 처먹기만 하네. 어야, 그만! 왜 또 처먹을라 해, 얘? 미래를 위해 이 사람을 먼저 죽이는 게 우리 부족의 식량난을 멈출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아, 집 열심히 짓고 있는데 안 되네. 어야, 올라갔다. 어, 째키 like this. 진짜 한 두 시간 해가지고 겨우 하나 만들었다, 야. 와, 얘 좀 잘 치는데? 됐다. 아, 아니 미친놈아. <laughs> 씨발. 아, 오지 마세요. 이거 제 거예요. 아, 미친놈들아. 아, 진짜 씨발. 아, 야, 불 좀 넣어. 야, 야, 불 넣어, 불 넣어. 땔감 넣어, 얼른. 어, 됐다. 됐다, 얘 집으로 올라가. 어, 야, 얘 죽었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너랑 나만 남았다. 한팔이 이상한 친구야. 어, 물리는 소리 났어. 오우, 쉣. 여기가 명당이네. 야, 쳐봐. 쳐보라고. 왜? 못 치겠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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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와, 진짜 fucking asshole이다. 집 위에서 땔감을 떨어뜨리는 거 어떠냐고? 아니, 아이디어는 좋아. 그럼 이 아래에 불을 피우고 이 위에서 목재를 던지는 거야. 그럼 이 주변에 둘러 앉아가지고 행복하게 생존을 할 수 있다. 집이 집이 아닌데 이거? 아, 뭔가 존나 <laughs> 열심히 지었는데 올라갈 수가 없네. 코코넛을 몇 개를 까먹은 거야? 아니, 모아놓은 코코넛을 이거 다 째껴 먹고 있네. 아, 진짜 씨뻘. <laughs> 존나 얄미워 캐릭터. 아, 진짜 살아생전 씨발. 내가 무인도에 얘들하고 같이 가면은 진짜 돌로 제일 먼저 다 죽여버려야겠다 이거. 코코넛 하나 양보 안하는 인간 쓰레기들과 아, 아 <laughs> 자기 살겠다고 올라가는 이 쓰레기들. 저 이 게임 하면서 너무 간절하게 느낍니다. 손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가. 그리고 사람들과 생존하려면 걸림돌이 되는 사람은 처음에 죽여버리는 게 <laughs> 아무래도 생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결국에 또 하루를 못 넘기고 다 사망.